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뜨거운 태양이 우리들을 여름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도 태양처럼 열정적으로 시낭송에 풍덩 빠져볼까요? 오늘 제오십팔 강 시낭송 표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시낭송할 때 어떤 표정을 지으십니까? 슬픈 표정, 비장한 표정, 편안한 표정, 담담한 표정, 여러 가지 표정이 있죠? 어떤 시에든지 희노애락은 다 들어 있습니다. 사랑시든 민족시든 감성적인 시든 효에 대한 시든 거기에는 어떤 감사도 분노도 화남도 기쁨도 담담함도 편안함도 사랑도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있잖아요. 그것을 표정으로 몸으로 말해 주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평균적으로 대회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 비장하거나 아주 슬프거나 아니면 해맑거나 그런 한 가지 감정의 표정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런 모든 감정들을 다 다르게 단어마다 문장마다 다르게 표현해 주시는 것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회 때 예선 심사 때는 목소리만 들어서 심사를 합니다. 그런데 본선 대회 때 얼굴을 마주하고 심사했을 때 제가 예선에서 목소리로만 들어서 최고의 점수를 준 사람이 본선에서 최고의 점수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표정입니다. 얼굴의 말, 몸의 말이 약한 거죠. 그만큼 영향을 준다는 거죠. 소리로만 들었을 때하고는 다르게. 그래서 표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고두현 시인의 늦게 온 소포, 이 시 모두 아시죠? 그 시의 첫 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첫 번째, 두 번째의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밤에 온 소포를 받고 문 닫지 못한다. 밤에 온 소포를 받고 문 닫지 못한다. 네, 표정이 조금 다르죠. 첫 번째는 거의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놀라면서 뛰어나가서 소포를 받고 엄마가 보낸 걸 알고 엄마 생각하면서 문 닫지 못한다를 표정으로 표현해냈습니다. 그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다음은 이건청 시인의 산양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등 뒤에 벼랑이 보인다. 아니, 아버지는 안 보이고 벼랑만 보인다. 아버지의 등 뒤에 벼랑이 보인다. 아니, 아버지는 안 보이고 벼랑만 보인다. 표현법도 조금 다르죠. 섬세한 차이 느껴지시죠? 이번에는 나태주 시인의 풀꽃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차이가 보이시나요? <laughs> 이번에는 정호승 시인의 수선화의 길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이렇게 표정은, 얼굴의 말은, 몸의 말은, 얼굴의 표정은, 몸의 표정은 아주 막강한 커다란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낭송을 훨씬 더 도와줄 것입니다. 감정까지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그 차이가 아주 작은 차이지만 그 차이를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표현해 냈을 때 그 차이는 아주 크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눈으로, 얼굴로, 몸으로 말해 주십시오. 그것이 표정 연기입니다. 시낭송에 있어서 그 연기에 진심을 담는 것은 물론 기본이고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더위에 건강 특별히 유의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표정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